아, 기분 좋아 진짜. 아, 진짜 기분 좋아. 아이 좋아. 쫙 도드라지는 쫙 쫙. 자, 여러분들 마이크 샀지롱. 예. 자, 여러분들의 저의 그 아름답고 섹시한 모습을 그리고 목소리를 좀 더 자세하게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마이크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은 지금까지 마이크가 조금 불안불안해가지고, 예, 들렸다 안 들렸다 약간 조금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예, 저희 목소리를 정확하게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차있슈를 진행하는 또 차를 리뷰하는 남매의 오빠 김기욱이고요.
유다연입니다.
예, 유다연 씨 반갑습니다. 사실은 우리 개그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디 가나 이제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마이크가 없으면은 약간 멘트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신기하다. 오빠.
요걸 끼면은 좀 어색하긴 하죠. 이제 막 약간 손도 약간 어색하고 머리도 잘 안 돌아가는 것 같고 약간 좀 적응하지 못하는데 마이크만 하나 딱 주면은 개그맨들은 사실 어디서든 이렇게 다 떠들 수 있는 그런, 예, 본능들이 다 있어가지고, 예. 요즘 멘트가 요즘 저희 영상을 보면 사실 멘트가 약간 기욱이가 좀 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마이크 탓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번 이렇게 마이크를 한번 아이템을 새로운 걸로 장착했습니다. Come on. <laughs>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차량은 바로 카니발이죠. 카니발! <laughs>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keep the flame, keep the flame.
오늘 사실 날씨가 이제 추워졌습니다. 예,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 그래서 사실은 벌벌 떨 수 있는 그런 날, 그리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날씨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다현이가 이제 야외 촬영을 할 경우에는 보통 이제 좀 노출이 있거나 아니면은 좀 얇게 입고 다녀야 몸미가 좀 두드러지기 때문에 사실 두껍게 입지 않은 그런 스타일인데 아무리 추워도 그런데 이제 추워지는 날씨. 이제 다현이가 춥다고 합니다. 아, 그렇지, 섹시하지.
아, 그래?
이렇게 싹 몸매가 쫙 도드라지는 쫙 쫙. 오늘은 카카카 카니발 리뷰입니다. <laughs> 이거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회사 차로 좀 쓰려고, 예, 촬영도 많이 다니고 그러니까. 요거요?
네.
요거 우리 이제 그 김성 씨라고 뭐냐면은 우리 차있슈의 편집자. 예, 차있슈의 편집자가 지금 이 차를 타고 다니고 있어요, 실제로. 개새끼야! 아, 사실은 이제 패밀리 SUV로서의 명성을 사실 카니발은 독보적이죠. 예, 애가 한 뭐 둘 정도, 둘 이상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카니발 이외에 다른 차는 예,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눈에 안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뭐 소렌토도 있고 뭐 팰리세이드도 있고 그러지만 결국에는 카니발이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사람을 또 많이 태울 수 있고, 예, 그 많은 사람들을 태우면은 또 편안하게 다들 갈 수 있는 그런 차들이기 때문에
너무 편하더라고요.
카니발에 대한 뭐 명성은 미니밴 시장에서, 국내 미니밴 시장에서는 뭐 카니발밖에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카니발은 대체할 수 있는 차량이 없다. 이거요? 이 트림이? 아니에요. 그 카니발 이번에 나온 등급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등급으로 샀어요. 예. 프레스티지 등급에다가 옵션을 좀 적당히 넣었어요. 뭐 유보 옵션이라든지 뭐 모니터 옵션 뭐 이 정도만 딱 넣었더니 가격이 한 4,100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렇지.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
4,100만 원. 이게 옵션이 가장 가성비가 좋은 옵션. 그러니까 이게 카니발 디젤 모델의 9인승 모델.
전 진짜 얼마 안 하다.
그렇지. 싸지. 그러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이거를 뭐 선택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지. 예. 4,100만 원에 이 정도 포스가 나오는 차를 선택하는 게 사실 뭐 이 기아차 아니면은 우리나라 차 아니면은 없어요. 그렇지. 우리 아빠들이 뭐 부담 없이 좀 부담이 없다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나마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지.
사진 찍는다.
응. <laughs> 엄청. 예. 아, 따뜻한 커피라도 좀 사주고 가지. 카니발 리뷰 계속 해보겠습니다. 예, 카니발이라는 차에 대해서 더 이상 뭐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바뀐 디자인들은 여러분들도 많이 보셔가지고 아실 거예요.
아, 네가 생각했을 때
왜?
너 공부하고 왔어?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정말 놀랍습니다. 예, 우리 다현이가 지금 카니발을 뭐 한 10분 정도 잠깐 타보고, 예, 느낀 거예요. 아, 기분 좋아 진짜. 아, 진짜 기분 좋아. 아이 좋아. 근데 사실 이제 카니발 리뷰는 뭐 여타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했기 때문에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세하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카니발 디자인 자체는 진짜 기아에서 항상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근데 카니발 그릴 자체는 이 전 모델은 가로 그릴이 많았어요. 가로 그릴이 있었는데 보통 다 가로, 이 카니발을 사시면은 가로 그릴에서 세로 그릴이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카니발을 좋아하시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로 그릴로 다 바꾸셨어요. 그래서 그때 아마 가로 그릴보다는 세로 그릴이 더 낫다고 생각했는지 몰라서 약간 세로 느낌으로 왔죠. 예, 이제 요 모양은 내가 봤을 땐 기아차 중에서 얘가 처음 본 것 같은데 아마도 이런 그릴이 좀 잘 먹히면은 아무래도 이제 새로 나오는 K7 같은 모델의 신차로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냥 하그 하그 하. 이게 사실 운전자한테는 이렇게 사실 그렇게 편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운전할 때는 큰 걸 잘 모르겠지만 이제 주차할 때나 이렇게 좁은 길 갈 때는 굉장히 큰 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뒷좌석에 타시는 분들은 그런 걸 잘 모르는 거예요.
너무 편하지.
너무 편하지. 예, 그래서 가족들의 행복을 원하는 아빠들의 선택. 예, 자기 그 연예인들의 편안함을 위해서 선택하는 매니저의 선택.
어, 그치.
예, 예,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어, 맞네, 맞네.
이거는 이제 디젤 엔진인데 디젤 엔진 자체가 연비가 뭐 나쁘지 않아요.
아, 어.
12 정도 나와요. 예, 12. 좀 밟았다 그러면 한 10. 이 차체가 이렇게 크고 또 무게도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연비면은 그러니까 아빠들이 이거 선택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이제 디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소음이라는 게 있잖아요.
오.
네, 그래서 디젤에 대한 소음과 진동을 조금 역겨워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가솔린으로 한번 뽑아볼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많이 시끄러워. 이게 처음에는 몰랐는데 신차 뽑을 때는 몰랐는데 그때보다 많이 시끄러워졌지. 이게 많이 시끄러워졌어.
아무리 디젤을 관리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디젤은 디젤이야. 진동은 진동이고 소음은 소음이야. 어쩔 수 없어. 유다연은 유다연이야. 사람 안 바뀌어. 네가 아무리 바뀌려고 해도 사람이 안 바뀌잖아. 그지? 아, 기분 좋아 진짜. 아, 진짜 기분 좋아. 아이 좋아. 카니발의 앞의 모습은 우리가 봤을 때 그 전 모델보다 더, 전 모델도 사실 굉장히 웅장하고 이쁜 느낌이었었는데 굉장히 이번 카니발은 더 웅장해지고 더 우람해지고 뭐랄까 든든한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죠. 그렇지. 예, 이게 크롬을 많이 쓰니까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여 밑에다가 이 크롬을 쓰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시선이 밑으로도 더 가게 되잖아.
훨씬 고급스러워. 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가 까만 것보다 여기가 크롬이 있으면은 여기 시선이 밑으로 더 내려갈 수 있으니까 차체가 더 낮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아, 그래서 밑에 크롬 쓰는구나.
예, 더 낮아 보이는 효과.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카니발의 디자인 자체에 의도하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우리 다현이가 너무나도 캐치를 잘하게서 깜짝 놀랐는데, 우리 SUV 차량이지만 세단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예, 차가 이번에 컨셉이 아닌가.
응. 아,
예, 세단처럼 느끼게끔.
진짜 그렇게 나온 거구나.
그래서 앞에 보닛도 굉장히 약간 좀 세단처럼 약간 조금 더, 옛날에는 각이 더 이렇게 밑으로 젖었다면 지금 더 세단처럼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느낌의, 예, 카니발이.
그래서 굴곡도 더 주고, 그릴도, 그럼 페이스리프팅이 엄청 많이 된 거네?
그렇지. 아, 이거는 거의 뭐 풀 체인지라고 봐야지. 예.
아, 근데 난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좀 더 웅장하고 멋있게 보이려면 라이트를 좀 더 길게 빼는 게 좋지 않나.
<clears throat> 아, 더 이쪽으로.
이거 라이트가 너무 작거든요.
예.
그래서 앞에서 그냥 차의 크기에 비해서 너무 깔짝거리는 느낌이라 조금 더 길게 빼거나 좀 더 멋있게 할 수 있지 않아?
아, 다현이가 생각했을 때는 차에 비해서 이게 라이트 크기가, 예, 좀 그럴 수 있지.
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나만 느끼는 건가?
그럴 수 있지. 크기가 좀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예, 요거는 약간 애매하게 크기가 좀 애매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등치는 큰데 약간 젖꼭지는 좀 작은, 약간 제가 좀 젖꼭지가 좀 작아가지고 좀 약간,
어, 그런 거 너무 싫어. 난 좀 커야 돼. 아니, <laughs> 너무 진짜.
야, 너무 솔직한 거 아니냐?
어?
어?